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즉 사분의 일이 청각 문제를 겪을 것이라고 발표했고요. 실제로도 젊은 층에서도 이어폰의 과다 사용, 소음 환경으로 인해서 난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귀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 청이보감의 김시진 원장입니다. 이명이나 난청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정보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은 이명과 난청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들, 그리고 그에 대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잘못된 정보 때문에 불필요한 걱정을 하거나 반대로 조심해야 할 걸 놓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난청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즉 사분의 일이 청각 문제를 겪을 것이라고 발표했고요. 실제로도 젊은 층에서도 이어폰의 과다 사용, 소음 환경으로 인해서 난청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난청으로 병원을 찾은 사람은 무려 팔십만 명이 넘었고, 그 중에서는 십 대 그리고 이십 대에서의 환자 수 증가율이 가장 높았어요. 십 대에서는 무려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이십 대에서는 사십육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한 십 대 환자분은 이어폰을 오래 착용한 후에 이명이 생겨서 저희 병원 찾아오기도 했어요. 이렇게 출퇴근길이나 공부할 때 이어폰을 오랫동안 사용하는 습관이 젊은 층의 이명과 난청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면서 작은 소리로 음악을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 계시죠. 사실 소리는 크기뿐만 아니라 지속시간도 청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아주 큰 소리에 노출되는 것도 물론 위험하지만 작은 소리일지라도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청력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어폰을 끼고 자는 습관이 반복되면 오랜 시간 귓속을 압박하기 때문에 귀 주변 혈액순환을 떨어뜨릴 수 있고 또 외이도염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 때는 꼭 귀도 쉴 수 있게 해주세요. 보청기를 나이 든 사람만 사용한다는 건 큰 오해입니다. 젊은 분일지라도 난청으로 일상생활에 큰 불편감을 겪고 있다면 보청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보청기는 청력을 회복시키는 기계가 아니라 보조해주는 장치이기 때문에 보청기를 사용한다 해서 청력이 회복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기압의 변화로 먹먹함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정상이라면 이관이 잠깐 열렸다가 닫히면서 금방 해소돼야 돼요. 그런데 이관 기능이 만약 약하다면 먹먹함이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증상이 자꾸만 반복된다면 단순한 문제로 여기지 마시고 꼭 진료를 받아보시기 추천드려요. 이명의 원인에 대한 연구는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의 연구에 따르면 유전적 요인보다는 소음 노출과 같은 환경적 요인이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 유전적 요인이 관여할 수는 있지만 유전만으로 이명이 결정된다 보기엔 근거가 부족한 상황이에요. 한마디로 유전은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지 절대적인 원인은 아닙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고막은 굉장히 얇은 막이기 때문에 폭발음과 같은 아주 큰 소리에 노출되거나 귀를 강하게 때리거나 귀이개 등을 너무 깊이 넣었을 때 찢어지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고막은 찢어지더라도 대부분이면 이, 삼 주 안에 재생을 하는데요. 고막이 손상된 정도에 따라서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 내 고막이 손상되었다면 절대로 귀에 손을 대지 마시고 바로 근처 병원으로 방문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이명과 난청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와 진실을 알아봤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잘못 알고 계셨던 내용이 있으셨나요? 정확한 정보를 알고 초기에 대응하는 것이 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 많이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